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새입니다. 오늘은
스티브 코딩.
파스포투트 굶주린 예술가. 이 게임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쉽게 말하면 그림을 어쨌든 그려서 파는 그런 게임이다. 잘 그려야 되겠죠. 배경, 초록 배경으로 가고, 하늘색을 그리기. 하늘입니다, 여러분. 하늘, 나무 줄이고 이렇게 굉장하죠? 풍경이 쉬우니까 여기 앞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 외로운 나무인 거죠. 외로운 나무, 외롭습니다. 여기는 사실 눈이 덮여 있는 설산이었던 거죠. 설산입니다. 만년설, 만년설. 아, 멋지네요. 여기에 눈이 이렇게 앉아있는 이런, 어떻습니까? 그림 쉽죠? 등록기를 클릭하라. 아, 요거 곧 요금을 결제해야 된다. 아, 빨리 그림 완성시켜야 된다. 하늘에 구름을 하나 그려줍니다. 구름이죠? 구름은 사실 이렇게 흩어져 있습니다. 눈이 아닙니다. 아, 그 다음에 오이씨! 어이, 당황하면 안 됩니다. 요 앞에 약간 요런 흙의 느낌 줍니다. 이렇게 흙의 느낌. 아, 완벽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약간 요 꼭대기의 느낌을 요렇게 살짝 주고요. 아, 됐어요. 완벽합니다. 아, 완료. 멋진 풍경하네요. 여기 클릭. 뭐야 이거? 그림을 어디 두란 얘기인가? 아, 여기 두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름은 외로운 예술가. 이렇게 약간 불쌍한 이름을 지어줘야지 이제 사람들이 사갑니다. 외로운 예술가의. 뭔가 이 설산 위에 나무 하나가 이제 왠지 나의 모습이다, 이런 거죠. 계속 그려야 됩니다. 이럴 시간이 없어요. 외로운 예술가가 사는 어떤 그 집을 하나. 이색 다 별로네. 뭐, 아, 색감을 모르네. 저희 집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오! 사겠답니다. 바로 승낙. 어떻게 승낙을? 오케이. 사갔어요. 저 사람 사갔어요. 외로운 예술가 팔렸다네요. 좋습니다. 저는 요렇게 초록의 어떤 요런 곳에서 이렇게 수풀이 있는 겁니다.
외로움을 형상화한 이 검은색, 마치 내일이라도 외로움의 삶을 마감할 것 같은, 지금 굉장히 그 맑은 하늘과 대조적인 이 모습이죠. 이게 제가 의도한 겁니다. 이거 아니고 붉은 태양, 붉은 태양이죠. 왜 이리 돈이 빨리빨리 나가? 빨리빨리 그려야 되겠네. 아름다운 자연과 이 그 외로운 예술가의 대조적인 모습, 네, 이런 겁니다. 좋아요. 외로운 예술가의 집, 외로운 예술가의 집. 이거 갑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초상으로 갑니다. 초상. 외로운 예술가의 초상. 얼굴 윤곽, 얼굴 윤곽. 됐죠? 머리카락을 조금 굵게 해서, 이게 채우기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갑자기 이상해지죠? 누렇게 뜬 얼굴. 뭔가 외로워 보여. 외로운 예술가 상민 샘. 잘 그렸어요. 열정이 없다니 무슨 말이야. 그 다음 그림은 학생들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그 학교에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약간 모범생 느낌 나는 학생들 있죠. 우리 모범생들은 이렇게 뭔가 스마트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둥글둥글 하면서도 이렇게 샤프한 이런 느낌이 있어요. 샤프한 느낌. 이렇게 날렵하죠? 굉장히 날렵합니다. 뭔가 이렇게 왠지 아주 논리적일 것 같은 그런 페이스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논리적일 것 같은. 머리카락은 공부에 신경 쓴 나머지 별로 머리 스타일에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정직한 바가지 머리. 정직한 바가지 머리인 거죠. 머리카락 색상조차도 굉장히 검해. 하지만 중간에 한 번씩 요렇게 파주는 센스, 요렇게 파주는 겁니다. 왜냐? 엄마가 신경 써주거든요. 엄마가 얘야 너 공부 너무 잘하는 범생 같아, 좀 잘 보여야지 하면서 이렇게 머리 스타일을 한번 요렇게 중간에 요렇게 살짝 남겨주는 센스죠. 이렇게 나머지 머리는 굉장히 굉장히 아주 정직한 스타일이죠. 여기 피부색까지 채워주고. 그 다음에 눈은 이 학생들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안경을 쓰고 있어요. 안경을 쓰는데 항상 뿔테 안경인데 굉장히 알이 커. 이렇게 굉장히 알이 크죠. 굉장히 알이 커요.
굉장히 알이 커서 거의 뭐 눈을 전부 다 가리는. 그래서 도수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눈이 거의 안 보이는 겁니다. 이런 눈이 작아서 안 보이는 거죠. 요 보면은 이 이제 코를 그릴 텐데 뭔가 다 잘할 것 같은. 그다음에 이런 학생들은 이제 그 보면은 옷도 굉장히 깔끔해. 깔끔한 옷, 밝고 깔끔한 이렇게 셔츠를 이렇게 입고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포인트가 있죠. 잘 그렸어. 요 작품의 이름은 학생은 이제 공부벌레, 옛말로 그러는데 공부 고인물 갑니다. 굉장히 통통한 외모를 가지고 있죠. 이런 학생의 머리 스타일은 뭐랄까 뭔가 풍성한 거죠. 이렇게 뭔가 파마머리 같은 이런 풍성한. 공부 고인물은 잘 안 팔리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제 작품을 알아줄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약간 파마머리라는 거죠. 자꾸 공부 고인물 작품에 지금 악플이 달리고 있네. 그 다음에 이제 눈은 320. 한 번만 더. 오케이, 좋아. 한 번만 더. 오케이. 저 할아버지가 내 그림을 많이 사주네. 뭔가 살짝 처진 거예요. 뭔가 등치가 커요. 이렇게 등치가 큽니다. 이렇게. 등치가 이렇게 크죠. 아이, 턱 깎였다. 아, 잘 그렸어. 약간 생기를 더해줍시다. 예, 떡볶이 국물인 거죠. 이렇게. 아, 착해 보여요. 아, 좋아요. 먹방으로 하겠습니다. 똘똘한 여학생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똘똘한 여학생. 여학생이기 때문에 약간 날렵한 턱선이 필요해요. 네. 이제 이런 여학생들은 굉장히 말을 잘하기 때문에 선생님이라 하더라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논리에 허점이 없어야 되죠. 그냥 바로 선생님의 허점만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지저분한 건 싫다. 올백인 거죠. 이게 다 머리카락입니다. 묶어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